반갑습니다. PC종합학교 리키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리키쌤의 AUTOCAD 강좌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서피스 모델링이라는 어, 기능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예, 쓰리디 모델링 중에서 저, 기본이 이제 wireframe, 그 다음에 서피스 모델링, 그 다음에 solid 모델링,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예, 그 두 번째 과정인 예, 서피스 모델링입니다. 자, 서피스 모델링 예제는 음, 우리 페이지가 음, 자, 서피스 모델링 예제 한번 볼게요. 자, 자, 예제는 이미지 어, 이백사, 어, 이게 아, 이백육십칠 번이네요. 자, 이미지 이백육십칠 번, 페이지 수는 어, 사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이 예제를 볼 것 같으면 지금 이제 어, 네 가지 유형의 어, 서탭이 있어요. 서피, 어, 뭡니까? 어, 뭡니까? 서피스 모델링이 있습니다. 자, 일단 RULESURF 하고요. 그 다음에 REVSURF, 그 다음에 EDGESURF, TABSURF, 이렇게 네 가지의 surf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음, RULESURF 같은 경우는 이제 직간 보간이라고 해서, 자, 이거 보시는 예제처럼 원도 메꿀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직선과 직선을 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이렇게 어, 에이알씨 호 있죠? 호. 자, 호도 메꾸실 수가 있어요. 자, 에이알씨 해서 음, 일단 제가 펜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이제 호가 되겠죠. 그럼 여기 작은 호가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도 이렇게 메꿀 수가 있는 기능이 이 RULESURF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REVSURF 같은 경우는 이제 회전 명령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회전 명령을 시켜서 어, 바깥에 표, 바, 어, 외면, 표면만 예, 모델링을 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EDGESURF는 이제 그물 모양으로 돼 있는 거죠. 예, 그물 모양으로 돼 있고, TABSURF는 이제 이 라인을 따라서, 라인을 따라서, 어, 정해진 탭에 따라서 이렇게 모델링이 되는 거를 TABSURF라고 합니다. 자, 이제 요걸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캐드를 좀 열어주고요. 자, 템플릿 없음으로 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쓰리디 모델링 화면으로 바꿀게요.
자, 그 다음에 좀 창을 작게 닫, 닫을 거고요. 자, 일단 RULESURF 먼저 설명을 드리면, 얘는 지금, 음, 예제 같은 경우는 자, 칠십에 육십짜리 사각형이 있죠. 알이씨에서 골뱅이 자, 칠십에 육십짜리 사각형이고요. 자, 여기에 뭐가 있는 겁니까? 타원이 있는 거죠. 자, 요거를 이제, 어, 타원 먼저 그려볼까요? 일단 그러면 이엘 엔터 하고 양쪽 길이 포인트, 그다음에 폭 포인트 찍으시면 되죠. 자, 오스냅에서 제가 중간점 좀 켤게요. 네, 양쪽 길이 포인트하고 폭 포인트를 찍어서 이렇게 홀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얘 이 혼자 가지고는 뭡니까? 음, RULESURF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자, 포인트를 찍어 줄 거예요. 피오 엔터에서 포인트를 찍어 줄 건데, 자, 여기 원래 중심에다 찍겠죠. 타원의 중심에다가. 자, 근데 이 포인트가 예, 실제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합니까? 찍을래 찍을 수가 없잖아요. 클릭을 할, 할래야 할 수가 없, 없어서 우리가 이제 뭐 딱 그 보이게끔, 예, 포인트가 보이게끔, 예, 설정을 바꿔줬었죠. 자, 그게 뭐냐면 디디피 타입이었습니다. 자, 디디피 타입으로 가셔서 자, 포인트의 모양을 바꿔줄게요. 보기 좋은 걸로 바꾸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보이겠죠? 자, 얘를 돌립니다. 자, 남동등각 투영으로 돌려서 자, 여기 mesh로 갈게요. 자, 위에 탭에 mesh 탭으로 갈 거고, 자, mesh에 보시면 이제 기본체라고 해서 mesh 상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mesh 원추, 그 다음에 뭡니까? 원통, 피라미드, 구, 쐐기, 토러스 이렇게 어, 일곱 가지의 어, 이 뭡니까? 서피스 모델링 기본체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요거 좀 제껴 놓고요. 자, 음, mesh 상자는 뭐 아시겠죠? 박스예요, 박스. 자, 박스인데, 자, 이런 식으로 예, mesh 상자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음, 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안쪽은 텅텅 비어 있고 겉면만 있는 거예요. 자, 얘를 실제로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딱 메꿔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음, wireframe에서 어, thickness를 줘서 두께를 줘서 메꾸듯이 이렇게 메꿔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쓰리디 face로 면을 메꿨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얘는 아예 면이 메꿔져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 안에는 텅 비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 mesh 원추고요. 자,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원추가 되겠죠. 자, 근데 얘도 마찬가지. 예, 얘도 어, wireframe으로 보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예, 뻥 뚫려 있는 개체입니다. 그러니까 속, 겉만 어, 모델링이 된 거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자, 원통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나요? 예, 피라미드도 마찬가지죠. 자, 피라미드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거고요. 자, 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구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또 뭐 있나요? 쐐기 있죠? 예, 쐐기. 예, 가로, 세로 길이의 높이값 줘서 쐐기도 만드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토러스는 뭡니까? 도넛 아시죠? 도넛. 예, 도넛 형태를 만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어, 지금 뭔가 이상하다 느끼시는 게 있을 거예요. 뭐냐면 지금 얘네들이 전부 각이 져 있어요. 자, 그리고 여섯 개의 어, 여섯 개로 여섯 등분으로 나눠져 있죠. 자, 이건 왜 그러냐면 어, 서탭의 개수를 적게 줘서 그런 겁니다. 기본 서탭의 개수가 여섯 개이기 때문에 예, 그거에 따라서 여섯 각, 여섯 등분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서탭 우리가 작업을 할 때는 이 서탭의 개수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명령어를 어, 이걸 좀 작게 할게요. 이 포인트 다시 지우고요. 여기 피오 해서 여기다 포인트 하나 찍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탭의 개수를 먼저 변경을 한다 그랬죠. 자, 에스유알에프 티에이비 원. 자, 서탭 원이고요. 자, 서탭 원이 지금 개수가 여섯 개가 돼 있어요. 자, 요거를 한 백 개 정도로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뭐야? 여섯 칸이 백 칸이 된다는 거죠. 자, 다시 자, 서탭 투도 마찬가지로 바꿉니다. 에스유알에프 티에이비 투. 자, 서탭 투도 백 개로 바꿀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자, 메쉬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기본체니까 여섯 개밖에 안 되는 거지만, 자, 나머지, 나머지를 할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일단 서탭, 어, 요거를 서탭 투이기 때문에, 아, 서탭 원, 투를 다 백으로 바꿨기 때문에, 자, 여기 기본체 바로 옆에 보시면 이제 아이콘들이 네 개가 있는데요. 자, 하나는 뭡니까? RULESURF, 회전을 하는, 네, 회전 메쉬. 그 다음에, 자, 지금 엣지, 그 다음에 거는 EDGESURF죠? 예, 그물 모양. 자, 그리고 요게 직관 보간이라고 해서, 어, RULESURF고요. 자, 그리고 TABSURF. 자, 어, 라인을 따라서 또는 뭐 곡선을 따라서, 예, 어, 방향 배타를 하는, 예, TABSURF, 이렇게, 어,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지금 RULESURF를 하는 거고요. 자, 얘 하는 원하고 여기 포인트를 찍어 주시면 이렇게 칸이 묶이죠. 자, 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백 칸이라는 소리예요. 자, 백 칸으로 되어 있는 거고, 자, 얘를 실제로 보면 이렇게 꽉 동그랗게 꽉 잘 묶여져 있죠. 자, 그러면 이걸 다시 서탭 원, 투를 기본, 기본 값으로 한번 해볼게요. 에스유알에프 티에이비 서탭 원.
자, 서탭 일 여섯 개, 서탭 이 여섯 개 해볼게요. 서탭 이 여섯 개. 자, 얘도 여섯, 아이고, 얘, 얘를 여섯 개로 바꿉니다. 자, 이번에 다시 클릭, 클릭해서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자, 아까는 백 개였기 때문에, 이 칸의 수가 백 개였기 때문에 예, 쭉 부드럽게 나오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섯 개니까, 칸의 수가 여섯 개니까 자, 이렇게 각져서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서탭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조금 더 부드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서탭 일, 이를 네, 원래대로, 원래 지금 다시 설정했던 백으로 바꿀게요. 자, 서탭 일 백이고요. 자, 서탭 이도 백으로 하겠습니다. 자, 얘도 백으로 돌릴게요. 자, 그리고 네, RULESURF로 클릭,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메꿔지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설명할 때 제가 뭐라 했어요? 직선도 가능하다 그랬죠? 네, 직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뭐 offset으로 뭐 오십을 주도록 할, 오십을 주도록 할게요. 자, 띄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RULESURF를 하실 때는 같은 방향을 항상 찍어 주셔야 돼요. 원 같은 경우는 상관없지만 이 라인 같은 경우는 같은 방향을 항상 찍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정 간격으로 쭉 이렇게 정확하게 돼 있잖아요. 그죠? 자, 얘를 다른 방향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내가 처음은 여기를 찍었는데 끝은 요 중간이나 뭐 어디를 다른 데를 찍었어요. 자, 뭐 그래, 그래도 좀 낫네요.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끝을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하고 여기를 찍었어요. 어때요? 예, 요 면이 꼬여버리죠. 그물이 메쉬, 요 그물 모양이 꼬여버리게 되죠. 그래서 항상 얘는 찍을 때 같은 방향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같은 위치 쪽으로. 자, 그 다음 다시 그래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찍어 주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에이알씨 한번 했었죠. 네, 에이알씨 쓰리 포인트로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충 할게요. 자, 요것도 역시 offset을 백을 한번 줘 볼게요. 이번에는 백을 줘서 백 칸을 띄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메쉬를 메꿀 거예요. 자, 마찬가지죠. RULESURF 하시고 같은 방향 예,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면이 메꿔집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할 거는 이제 EDGESURF예요. 아, RULESURF예요. 자, 회전 명령이라고 그랬죠. 자, 일단 플레인으로 자, 평면으로 만들어 놓고요. 음, 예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요거를 조금 확대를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음, 위에가 사 밀리미터고 여기가 사죠. 네, 사. 자, 그 다음에 전체 높이는 십일입니다.
자, 그리고 또, 어, 위로 offset 오를 띄워줘야 되겠죠. 자, 일단 일 밀리미터에서 오만 뛸게요. 네, offset 오 띄겠습니다. 자, 위로 띄워주고, 자, 라인으로 이렇게 끄겠죠. 여기 끄어주고, 자, 수평으로는 오가 돼야 되니까 사 밀리미터만 더 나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오는 게 offset으로 이를 내려왔고요. 자, 여기 마찬가지로 옆에서 이 띄워줄게요. 자, 라인 정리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필요 없는 선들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압정 모양이 된 거죠. 자, 투디나 이제 wireframe에서는 뭐 그렇게 뭉쳐도 되고 안 뭉쳐도 되고 상관은 없었지만, 예, 쓰리디에서는 기본이 다 뭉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외곽 부분을, 외곽 부분을 하나로 뭉칠 겁니다. 자, 뭉치는 명령은 뭐 있었나요? 조인 있었죠? 조인 붙이는 거, J enter. 자, 그리고 얘네를 몽땅 붙여버리겠습니다. 자, 요 기준축은 조금 보이게끔 위로 뺄게요. 자, 이렇게 뺄 거고요. 자, 얘를 이제 남동 등각 투영으로 돌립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어, REVSURF로 개체 선택해주고 회전축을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작 각도, 시작 각도 입력해 주시고 돌릴 각도를 입력을 해주죠. 자, 예전에는 삼백육십 도 돌아갔죠? 그래서 삼백육십 도, 아, 시작 각도 영 도 다시요. 자, 리브스, 어, REVSURF고요. 그 다음에 개체 기준축 선택해주고 시작 각도 영 도에 회전 각도 삼백육십 도. 자, 어때요? 이렇게 쭉 돌아갔죠? 그쵸? 자, 얘를 실제로 보면 요런, 요런 식이 되는 거죠. 자, 음영 처리 한번 해볼까요? 자, 음영 처리해도 뭐 비슷할 거고요. 자, 실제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근데요, 제가 방금은 뭘 했냐면 삼백육십 도 돌렸잖아요. 자, 삼백육십 도 돌리니까 얘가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모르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반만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엔터, 개체 선택하고 회전축 선택해 주고요. 어, 시작 각도, 아이고, 다시요. 자, 개체 선택하고 회전축 선택해 주고, 자, 시작 각도는 제가 영 도로 하겠습니다. 돌리는 각도는 백팔십 도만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뒤집어졌죠? 자, 안에를 보면 어때요? 안에는 잘 모르겠죠? 자, 실제로 바꾸면, 자, 이런 식으로 안에는 텅 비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예, 텅 비어 있습니다. 이거 잘 보시고요. 자, 그래서, 어, 루스, 어, 이 메쉬 같은 경우는 이 표면만 모델링을 하는 거지 이 안에까지 채우지는 않아요. 예, 그거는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tab surf를 한번 해볼게요. Tab surf. 자, 역시 plane으로 기본값으로 바꿔놓고요. 자, tab surf 같은 경우는 보면 원이 두 개가 있죠. 예, 반지름이 삼짜리인 원이 들고 있습니다. C 엔터. 예, 반지름 삼짜리. 자, 요거를 붙일게요. 카피해서 자, 요쪽 quadrant에서, 예, quadrant도 꺼졌나요? 네, quadrant도 꺼졌네요. 자, 요쪽 quadrant에서 반대쪽 quadrant로 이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rim으로 잘라야 되는데 자를 수가 없으니까 중심 라인을 하나 잡아주고요. 자, trim. 자, 여기는 밑에 자르고 여기는 위에 자를게요. 자, 그 다음에 얘 역시도 하나로 뭉칠 겁니다. J 엔터에서 하나로 뭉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세워야 되겠죠. 자, 지금 눕혀져 있는 상태고요. 자, 남동등각형으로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눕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얘를 세울 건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세우는데도. 자, 카피해서 네, 요거를 하나 더 당겨 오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얘를 세울 겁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홈에 가시면 여기 수정에 예, 쓰리디 회전이라는 명령이 있고요. 자, 얘는 쓰리디 rotate라고 하죠. 자, 또는 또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쓰리디 rotate라는 방법이 하나 있고 rotate 쓰리디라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일단 두 개다가 두 개가 달라요. 자, 먼저 rotate 쓰리디부터 설명을 할게요. 아, 쓰리디 rotate부터. 자, 쓰리디 rotate 아이콘 클릭하시고요. 자, 또는 영영오, 네, 쓰리디, 자, 알오까지만 치시면 나오죠. 자, 그리고 개체 선택해 주고요. 엔터. 자, 기준점을 선택합니다. 자, 기준점 여기 중간에다 할게요. 자, 클릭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전축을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얘 마우스 여기 동그란 쪽으로 쭉 갖다 보시면 지금 초록색 선도 나오고 빨간색 선도 나오고 파란색 선도 나오고 하잖아요. 자, 빨간색 선은 뭐예요? X축이고요. 자, 그 다음에 녹색 선은 Y축이고요. 파란색 선은 Z축을 표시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예요? X축 방향으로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X축을 선택, X축이 나오게끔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각도, 예, 요거는 구십 도 세우면 이렇게 딱 쓰겠죠? 네, 이렇게. 자, 요거 마찬가지 세울 겁니다. 얘는 뭘로 세울 거냐? Rotate 쓰리디로 세울 겁니다. 자, Rotate 쓰리디, 그리고 개체 선택해 주고요. 자, 개체 선택해 주고 엔터. 자, 그리고 축을 두 점을 지정을 해 주시면 돼요. 자, 얘 같은 경우에 X축으로 돼야 되니까 여기하고 요 점하고 클릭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밑에도 보면 아까 보니까 또 뭐 있었어요? 자, Rotate 쓰리, 아, 쓰리디 rotate, 아, Rotate 쓰리디.
자, rotate 쓰리디 해서 개체 선택했더니, 자, 밑에 부속 명령에, 자, 어느 개체로 할 거냐, 최종으로 할 거냐, view로 할 거냐, X축으로 할 거냐, Y축, Z축, 그리고 투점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는 사실상은 X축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X축 엔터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뭐 X축 기준점 잡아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구십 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컨트롤 Z. 자, 방금처럼 두 점만 선택해도 됩니다. 자, rotate 쓰리디. 자, 개체 선택하고, 자, 두 점이죠. 네, 두 점. 그리고 클릭, 클릭. X축 방향으로 클릭, 클릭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각도 구십 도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예제에 보니까 뒤로 얼마 있어요? 예, 십오 있죠? 예, 십오 밀리미터, 예, 간격이 두 개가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있어요. 자, TABSURF 아이콘 다시 mesh로 가셔서, 자, TABSURF, TABSURF 어, 있죠? 어, 명령을 입력하셔도 되고 그냥 아이콘 누르셔도 됩니다. 자, TABSURF 입력하셨고요. 자, 개체 선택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방향을 선택을 해줍니다. 자, 요거는, 어, 짧은 방향을 찍으시면 뒤로 가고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먼 방향을 찍으시면 앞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하실 때, 예, 좀 잘 그 보시고, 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짧은 쪽을 누르면 뒤로 가고, 큰, 긴 쪽을 누르면, 먼 쪽을 누르면 앞으로 나온다. 자, 요거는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EDGESURF 한번 해볼게요. 자, EDGESURF 같은 경우에 지금 요거 예제가 칠십에 사십짜리, 그 다음에 높이 이십입니다. 자, 일단 그럼 알이씨 골뱅이 칠십 사십이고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다가 높이 이십을 만들어 줘야 되네요. 자, 이십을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요거 카피 하시거나 아니면 뭐예요? 요쪽이 반대쪽에다 다시 하나 그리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하나 그릴게요. 자, 요 면에다가 이제 홀을 그려야 되는데, 자, 홀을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됩니까? 이쪽 지금 요, 요, 요 면이, 예, 평면이 되게끔 만들어 줘야 되겠죠. 요 면이. 자, 그러면 일단 우리 홈에 가서, 자, 우리 wireframe 때도 했었죠. 우유깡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주사위 만들 때도 했었죠. 네, 그렇게 평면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좌표에 가셔서 어, 유씨에스 쓰리 포인트 하시거나 아니면 Z축 베타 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유씨에스 쓰리 포인트로 할게요. 자, 여기가 원점이고요. 여기가 X축, 그 다음에 Y축 이렇게 잡아줄게요. 자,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고, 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방금 예, Z축 베타도 가능하다 그랬죠. 자, Z축 베타. 자, 여기다 찍고, 예, Z축만 잡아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알씨 쓰리 포인트, 자, 일 포인트, 이 포인트, 삼 포인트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를 뒤로 카피를 합니다. 네, 카피를 뒤로 할게요. 이렇게 뒤로 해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면에도 그려야 되니까 또 이쪽 면이 어, 평면이 되게 만들어야죠. 예, 좌표에 Z축 베타 하시거나 예, 쓰리 포인트 하시면 돼요. 자, 얘는 꼭 축이, 정확한 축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그냥 아무데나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다 찍고 여기를 X축 잡아주고 이렇게 Y축 잡아주고, 자, 또는 뭐 있어요? Z축 베타도 있었죠. 자, Z축을 자, 이쪽 우측면으로 Z축을 잡아주시면 예, 이렇게 되겠죠. 역시 에이알씨 쓰리 포인트. 자, 하나. 자, 살짝 돌릴게요. 자, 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인트 이렇게 찍어서 예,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역시 카피해서 뒤로 밀어버릴게요. 씨오 엔터해서 자, 얘를 이쪽에서 이쪽으로 밀겠습니다. 자, 엣지, 음, 요것도 지울게요. 자, EDGESURF 같은 경우는 어, 포인트를 네 개를 찍어 주시는 게 기본이에요. 자, 우리가 근데 세 번, 만약에 세 개만 있는 포인트는 어떻게 해요? 네 개로 만들어 주고 찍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어, EDGESURF를 할 때는 반드시 포인트가 네 개가 필요하다 라는 거를 어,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mesh. 자, 그리고 여기 EDGESURF. 자, 포인트 네 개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렇게 막히겠죠. 얘를 wireframe으로 보시면 이렇게 그물망으로 예, 맡겨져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어떤 건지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지금 네, 어, 뭡니까? 이 surf, 서탭, 서탭, 음, 아니죠. Surface의 기본 어, 연습을 좀 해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예제를 몇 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RULESURF, 그 다음에 어, REVSURF, EDGESURF, TABSURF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이제 기본 어, 예제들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PC종합학교 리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